제가 받은 카톡 보여드릴게요. 행님, 형 유튜브 보게 돼서 생각나서 연락드립니다. 저도 요새 부업한다고 정신없는데 영상 보니 공감 가고 반갑네요. 이 친구가 누구냐면요, 현대글로비스 제 후배입니다. 저는 10년간 현대글로비스를 다니다가 이때는 퇴사한 상태였거든요. 퇴사연구소 유튜브를 발견하고 저한테 연락 준 거예요. 오, 너한테 그게 떴어? 잘 지내지? 동기방에 민수 책임님 유튜버라고 올라왔길래 보게 됐어요. 민수 책임님이 바로 접니다. 이 후배 동기 카톡방이 있는데 누군가 제 채널을 발견하고 동기방에 올렸나봐요. 근데 이 카톡의 날짜가 언젠지 아세요? 작년 2월 17일입니다. 제가 이 채널 거의 처음 만들었을 때거든요. 2월 17일을 보면 구독자가 157명 있던 시절이에요. 구독자가 157명인데도 영상이 퍼지게 돼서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여러분, 구독자 100명이면 너무 작게 느껴지시나요? 100명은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여러분 집 앞에 10평짜리 조그만 핫도그 가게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 핫도그 가게에 100명의 손님이 한 번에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을 거예요. 100명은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더구나 구독 안 눌러주기로 유명한 대한민국에서 무려 여러분 채널에 관심을 갖고 구독을 누른 100명이잖아요. 근데 만약 이 100명이 관심사가 다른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다면 그건 10만 명이라도 의미 없습니다. 핫도그를 사먹고 싶은 100명이어야만 핫도그 사장님한테 의미가 생기듯이 뾰족한 타겟에 100명을 모아야 유튜브 채널에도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유튜브 할 때는 타겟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이 채널도 무슨 100만 채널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타겟이 분명하다 보니 광고 문의, 협업 문의 제안 정말 많이 옵니다. 광고 요청은 계속해서 옵니다. 그리고 알아보는 분들도 꽤 계신데요. 제가 월수금 수영을 다니거든요. 거기서 제 채널 봤다고 하신 분만 4명 봤어요. 아니, 수영 끝나고 빨가벗고 샤워하고 있는데 퇴사연구소님 맞으시죠? 아, 예, 저 맞습니다. 한 번은 미사역 근처 카페에 앉아있는데 저한테 팬이라고 사진 찍자고 하신 분, 저 사진 잘 나왔나요? 아, 그때 사진을 확인 못했네. 한 번은 퇴사연구소 오픈톡으로 이런 카톡도 받았어요. 다름 아니라 구독자인데 오전에 투썸에 계신 걸 봐서 연락드려요. 제가 가입되어 있는 모임이 있는데 괜찮으시면 강연 요청 드려도 될지 용기 내어 연락드립니다. 수년간 연락 안 하던 친구들한테 연락도 많이 받습니다. 니네 살아있었구나. 풋살이 제 삶의 낙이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예전 풋살하던 친구들한테도 연락 옵니다. 형님 잘 지내십니까요? 아, 축구 좀 나와요. 내가 형 얼굴을 유튜브에서 봐야겠냐고요. 크크크크, 거기까지 떴냐? 민수 형님 그 당시 축구 같이 하던 동생입니다. 이런 곳에서 뵙다니 반갑네요. 건강하시죠? 이런 댓글도 달리네요. 제가 무슨 100만 구독자도 아닌데도 이런 인지도가 생기고 영향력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도 특정 대상을 상대로 여러분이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여러분이 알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것이 곧 여러분의 영향력이고 그 영향력이 바로 돈이 될 수 있는 근간입니다. 얼굴 내고 하는 유튜브가 부담스럽다고요? 얼굴 없이 하면 되지 뭐. 저 역시 부담스러워서 얼굴 없이 유튜브 했었습니다. 유튜브를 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제가 라이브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백 가지 선택의 결과가 지금의 여러분이고요. 현재의 선택의 결과가 미래의 여러분입니다. 후회 없는 미래를 맞이하도록 정말 열심히 해서 결과를 만들어 보시죠.